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오토에버 인공지능기술팀에서 시계열 예측 업무를 하고 있는 이루다라고 합니다. 저 그냥 초등학교 때는 꿈을 이루다 이런 거 많이 들었고요. <laughs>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시계열이라고 하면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쌓이는 그런 데이터들을 말하는데요. 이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값을 예측하는 그런 업무입니다. 현대오토에버는 모빌리티 테크 전문 기업으로 모빌리티와 관련된 모든 소프트웨어와 인프라를 개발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회생이나 제동 같은 그런 보-, 모빌리티의 본질적인 것들도 소프트웨어가 관여를 하면서 소프트웨어의 주-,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특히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 하면은 요새는 에이아이가 빠질 수 없는데요. 저희 인공지능 기술팀에서는 에이아이와 관련된 최신 동향 기술을 연구하고 이를 오토에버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사용자가 더 정확한 예측 데이터로 더 좋은 서비스를 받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진행한 프로젝트는 차량 내비게이션의 이티에이라는 거를 예측하는 업무를 했어요. 어, 이티에이라는 단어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차량 내비게이션 경로 검색을 했을 때 언제 도착할지 알려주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티에이입니다. 도로의 교통 상황과 도로 네트워크, 차량들의 이제 실시간 교통 상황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차량이 언제 목적지에 도착할지 더 정확하게 예측하는 그런 업무를 최근에 했습니다. 네, 저희 팀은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젊어서 자유롭고 유연한 분위기예요. 그리고 각자 특색 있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어, 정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들 인공지능 기술팀인 만큼 에이아이 신기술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서 그런 것들에 대한 트렌드를 자주 얘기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교육이나 워크샵 참여 같은 것도 좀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분위기고, 특히 팀장님께서 되게 실시간으로 핫한 정보를 뭐 어제 나온 논문이라던가 이런 것까지 실시간으로 가져오셔서 공유를 해주셔서 뭐 다들 이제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하고 좀 부지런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편입니다. 어, 네, 저희 팀은 이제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관심도 당연히 있는 분들이 지원을 하시겠지만 오- 오토에버의 모든 에이아이 적용 가능한 서비스들에 열려 있기 때문에 데이터 자체에도 관심이 좀 많으신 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하고 어떻게 처리해서 어떤 예측 모델을 만들어서 이게 어떻게 서비스가 될지까지 큰 그림을 그리는 것이 에이아이 모델 개발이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자체에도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면 이제 오토에버에서 그런 그림들을 같이 그려나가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또 현대 기아차의 데이터를 쓰는 만큼 빅데이터를 다뤄보고 싶으신 분, 그리고 그런 빅데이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처리할지 이렇게 고민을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들어오신다면 저희는 정말 재밌게 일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팀과 현대오토에버 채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현대오토에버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